안녕하세요, 김프티비입니다. 데스티니 가디언즈에서 삼 점 영일이 hotfix가 발표됐는데요. 여기서 몇 가지 내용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번 사냥 시즌에 관한 내용인데요. 사냥 시즌 같은 경우는 어, 디언킨 해안에 있는 까마귀를 만나서 퀘스트를 진행하게 돼 있는데요. 분노의 자손을 사냥하기 위해서는 비밀석탑 미끼를 충전해야 되거든요. 이 비밀석탑 미끼를 충전하기 위해서는 시련의 장, 겜빗, 선봉대 공격전 등의 퀘스트를 진행하셨어야 되는데요. 그렇게 플레이를 하시다 보면 미끼를 세 개까지 충전을 해 놓으실 수가 있었습니다. 근데 이것을 다섯 개까지 늘렸고요. 미끼의 충전 속도 또한 두 배로 더 빨라지게 했답니다. 그리고 비밀의 석탑 미끼 퀘스트를 진행하시다 보면 얻을 수 있는 총 해적의 분노라는 선형 융합소총 파워 무기가 있는데요. 이 무기에 붙는 퍽 중에 모두를 위한 하나, 이 특성이 잘못 기재되어 있었다고 합니다. 그것을 가차없음 특성으로 올바르게 수정했다고 하고요. 그 다음 굉장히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아, 수정이 됐는데요. 이번에 이제 빗절을 안 사시고 새로 유입하신 분들이 포세이큰이나 섀도우킵만 구매를 하시고 게임을 진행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저도 부계정으로 포세이큰하고 섀도우킵을 따로 구매해서 플레이를 해봤더니 퀘스트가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. 전화번호 많이 바뀌고 그래서 그래서 이게 왜 안 되지 이러고 있었는데 그게 버그였었나 봅니다. 그 문제를 수정했다고 하고요. 그리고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닌데요. 유로파맵에 보시면 옛비밀 새로운 도전, 요게 지금은 캠페인이라고 표시가 되는데 기존에는 뭐 시공, 주간 도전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됐었죠. 요거를 수정했다고 합니다. 그 다음 한탄이 경이무기를 얻게 되는 퀘스트 중에 미노타우루스나 히드라, 사이클롭스를 처치해서 진척도를 올리는 퀘스트가 있는데요. 그게 올라가지 않았던 문제를 수정했다고 하고요. 그 다음 탑에 있는 밴시와 거래할 때 이미 금고로 들어가 버린 행성에 재료를 요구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요. 예를 들면 수성에서만 채집이 가능한 시뮬레이션 씨앗 또는 화성에서 채집이 가능한 세라파이트, 이런 것들을 밴시가 요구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이 확률을 줄였다고 합니다. 아예 요구를 안 하게 한 것이 아니고 확률을 줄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저는 그 감정 표현이 없는데 어, 얼음땡이라는 감정 표현이 있습니다. 이렇게 얼음으로 얼게 되는 캐릭터가. 그런데 그 얼음땡 감정 표현을 하게 되면 받는 피해가 감소하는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을 수정했다고 하고요. 다음은 워록의 시공 스킬 중에 하나인데요. 근접 공격 능력이죠. 반음영 폭발. 이 반음영 폭발의 투사체 사거리가 삼십칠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는데요. 그런데 그 밑에는 원거리 근접 능력을 시전할 수 있는 최소거리가 삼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나와 있습니다. 이게 도대체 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늘린 건지 줄인 건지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근접 공격 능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기존보다는 조금 더 가까운 거리에서 적에게 시전돼야 했고요. 지금처럼 이 정도 거리에서 근접 공격을 시전하면 뭐 투척이 됩니다. 일단 hotfix 내용에는 지금보다는 좀 더 가까운 거리에서 원거리 근접 공격을 투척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돼 있는데, 제가 기존의 워록으로 플레이를 안 해봐서 그 느낌을 잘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 굉장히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. 이런 거는 수정을 안 해도 되는데 수정을 했습니다. 한탄 같은 경우 탄이 이렇게 없을 때 점프하고 때리면은 강공격이 들어갔거든요. 근데 이 문제를 수정했다고 합니다. 어차피 그 탄약이 없는 칼로 때려도 데미지는 일부 들어가긴 들어갑니다. 그런데 기존에는 강공격으로 치명타처럼 노란색 데미지가 떤, 뜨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그 부분을 수정했다고 합니다. 한탄의 이 버그가 수정됨으로써 겜빗에서 상대편 원시괴수가 삽시간에 녹아버리는 그런 문제는 좀 수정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 내용은 타이탄의 궁극기 빙하의 지진. 타이탄이 이 궁극기를 사용할 때 근접 공격이 안 됐던 문제를 수정했다고 합니다. 이상으로 십이월 십오일 날 발표된 삼 점 영일이 hotfix를 한번 살펴봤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